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고 저는 이제 손 떨리는 그 시간, 바로 또 신규 페스타를 뽑는 날이 왔습니다. 바로 오늘 신규 페스타 03 아델하이드가 참전을 하게 되었죠. 자, 생각보다 이렇게 일찍 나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지금 공짜 루비도 1190개가 있으니까 이걸 사용하고 나머지 본격적인 제 루비로 한번 아델하이드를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정말 네, 이제는 공짜 루비가 아니기 때문에 손이 떨립니다. 그때 이제 야네사는 공짜 루비로 뽑았기 때문에 살짝 부담감은 네, 좀 적었습니다. <laughs> 그치만 이제 이거는 본격적인 이제 제가 모아둔 루비이기 때문에 일단 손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네. 제발 진짜 야네사처럼 그때 빨리 나와주면 좋겠죠. 그때 이제 7번 만에 성공했나요? 네, 70뽑을 해서 뽑았죠. 생각보다 진짜 빠르게 뽑았어요. 네. 이번에도 네, 일단은 기대는 안 하지만 일단 마음 편하게 그래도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확률은 이제 야네사처럼 동일합니다. 0.6%. 네. 이제 또 녹색성 제가 캐릭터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우리 목사님 혼자 좀 외롭게 두면 안 됐기 때문에 또 우리 녹색성 제가 파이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델하이드 한번 지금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우, 뭔가 <laughs> 오케이, 이 느낌 좋죠. 뭔가 이제 뽑기를 뽑을 때 이런 설레는 느낌. 오케이, 바로 뽑아야 돼. 그렇지. 느낌 있어. 느낌 좋아. 그렇지. 렉 걸렸어. 오케이, 렉 걸리면 뭔가 잘 되거든요. 자, 바로 첫 번째. 여기서도 나올 줄 몰라. 그때 야네사도 여기서 나왔거든요. 어림도 없지. 역시. <laughs> 자, 뽑기는 쉬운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금방 나올 일이 없죠. 네, 이제 공짜 루비 200개랑 본격적인 제 루비가 들어갑니다. 총 700 뽑기죠. 그러면 자, 이제부터 썼습니다. 오케이, 빨간 색깔 좋다. 설마 여기서 아닐 거야. 어! 뭐야? <laughs> 아니 진짜, 아니 <laughs> 야, 이거 진짜야? 뭐야? <laughs>
ボスのために頑張ってね、お兄様。
오! 오, 로즈! <laughs> 와! 이렇게 금방 나와준다고? 순식간에? <laughs> 와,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와, 대박이다. <laughs> 자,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laughs> 아델하이드 뽑기. 네, 700루비에 뽑았고요. 와, 난세 처음인데? <laughs> 와, 뭐야. <laughs> 와, 너무 놀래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요.
最強の虎の蹴り見せたるわ。
와,
ありがたくいただくわ。
와, 총 몇 번이야? <laughs> 총 2번 만에, 20번 만에 뽑았어요. 심지어 그 공짜 루비 한 개 쓰고 이제 제 루비 700개를 투자를 해서 뽑았는데, <laughs> 와, 뭐야. 진짜 야네사부터 이게, 뭐야, 진짜. <laughs> 일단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아, 일단, 긴장감이 확 줄어드네. 아, 너무 좋습니다. 야, 마일리지가 진짜 우주 최초. 제가 이렇게 된 적 진짜 한 번도 없거든요. 와, 진짜. <laughs> 야, 빠르게 리뷰할 수 있겠다. 와, 아델하이드. 야, 성능 너무 궁금했는데 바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laughs> 진짜 마일리지가 이렇게 돼서 뽑은 적은 진짜 우주 최초, 고블왕 최초, 처음입니다. 처음. 야, 아델하이드 제가 진짜 솔직히 기대감은 없었는데 열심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애정 캐릭터로 선정해야 되겠어요. 바로 따봉. 와. <laughs> 와, 아직도 놀랐다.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다. 와, 이게 꿈인가? <laughs> 와, 야, 진짜 미쳤다. 자, 배틀카드는 제가 나중에 일단 아델하이드 사용해보고 어떤지 보고 배틀카드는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백카드 무조건 뽑아야 돼요. 네, 뽑긴 뽑아야 되는데 조금 있다가 일단 캐릭터 성능 한번 바로 보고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바로 배틀카드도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조건 필수니까. 야, 일단 캐릭터에 이렇게 빨리 뽑았다는 거는 너무 개이득이죠. <laughs> 진짜, 와, 너무 좋다. 야, <laughs> 야, 역시 보라색 불꽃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 이게 불꽃이 아름답게 약간 탐나도록 잘 만들었어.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